모르니까 이제 재밌게 알고
왜냐면 본인들이 금방 그 한 게 나오니까.
아니 빨간 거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
빨간 동그라미가 해서 15초 지나면 네모, 네모 바퀴 되잖아요.
다, 다 들어가면 이제 영상 보기, 동영상 보기 누르면 되죠?
그럼 그걸
그죠?
응?
누르면 돼요.
다 들어갔으니까 동,
어. 어. 지금 여기
네.
동영상
하셨잖아요. 하지만 영상이
음.
뭐 다음 어디 뭐 어디 나오는 그럼 나로 들어갔어요?
영상을 다시 만약에 영상을 이렇게 찍으셨잖아요. 그쵸?
나로? 몇 번 했는데 나로 들어갔네.
그러니까 자꾸 다른 걸 누르셔가지고 없어지는 거예요.
눌러봐.
엎어, 엎어지는 거예요.
아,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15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이제 업, 업로드가 돼요.
네. 네. 그리고는 요거를 터치하라고 그러는데 뭐 나와요?
그렇죠. 이렇게 하면 이제 15초가 되면 자동으로 업로드 됐잖아요.
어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어, 사운드 추가.
사운드 추가. 를 눌러서.
어. 그리고는 그 다음에 뭐예요?
그 다음에 이제 노래를 찾아야 되잖아요. 아까 어머니
아까 천개의 바람인데.
천개의 바람인데요.
어.
천개의 바람인데요.
바람인데요. 임영웅.
임영웅 정동원이 한 천개의 바람인데요.
예, 예, 맞아요.
요거 이렇게 누르시면
맞아. 네.
나와야지 노래를.
나와요? 영상을 따로 눌러, 영상을 따로 눌러서 계속 하고 그만해야 되는 걸 자꾸 나와.
파란색 정도.
다음을 눌러야 되나?
네, 몇 번 반복하셔야 돼요. 한 번에.